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아침 일찍 오셨는데 포스코가 좀 변화의 시대를 맞고 있어서 그런 말씀 좀 드리면은 여기 좀 아침부터 오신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좀 참고가 돼서 여러분 기업 경영하시고 활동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포스코 및 계열사로 물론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회사에도 여러 계열사가 있는데 국내에는 약 한 28개사가 있고 현재 연결 이행으로 관리하는 회사가 68개 회사입니다. 해외에 조금 더 많은데 해외는 주로 포스코의 제품을 가져가서 이제 판매를 위한 거점 법인들이 대부분이고 또 우리 회사의 제품을 좀 중간 소재를 가져가서 마지막 이제 제품을 만드는 그런 공장도 있습니다. 법인이 말씀드린 우리 생산 판매까지 다 하는 법인은 한 12개 정도. 그리고 소위 판매를 위한 어떤 가공 이런 건 한 38개 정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까지는 이제 2000년에 민영화됐는데 그 전까지는 정부 지분이 있어가지고 정부의 출자 기업이었죠. 사실 출자 관리 기업. 그러다가 2000년에 이제 정부가 이제 그 IMF 시절 이후에 저희 회사 그 마지막 남은 정부 지분을 해외에 팔았어요. 미국 시장하고 팔아가지고 없앴습니다. 그때 이제 팔았었고 지금 거의 외국인 지분이 그러니까 한 50%쯤 됩니다. 저희 회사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대개 국민연금이라든가 또는 은행들이 많은데 그런 회사들은 대개 고객의 돈을 맡긴 돈을 이제 가지고 우리 투자해서 돈을 불려서 이제 고객에게 돌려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오너가 없는, 오너는 없는, 지배주가 없는 이제 그런 분산된 소유와 경영이 분리된 회사죠. 소유는 이제 그렇게 이제 자금들을 이제 투자가를 모아서 경영은 전문 경영인이 하는 대표적인 이제 선진국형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좀 생소하기 때문에 이게 효율 어떤 이제 좀 성과를 단기 성과에 치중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포스코는 절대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철강 기업만 보면은 과거 한 30년 동안에 거의 저희 회사가 73년에 처음으로 이제 가동했으니까 그 이후에 거의 30개 중에서 13개뿐이 안 남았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많이 이제 소위 쓰러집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시대도 이제 뭐 조금 전에 우리 장 회장님이 설명하셨지만 이제는 어떤 한 산업 가지고 잘 되는 게 아니고 자꾸 이런 융합되고 복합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사실 시대가. 이제 뭐 아시다시피 이제 이 시점이 과연 그러면 계속 경제 성장이 올라갈 거냐? 굉장히 불투명하죠, 실은. 여러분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불투명한 그런 시점에 사실 있습니다. 소위 그런 변화와 우리가 이걸 뚫고 나가기 위해서 3.0 시대를 이제 선언했는데 이 시대에 맞는 이제 그런 과연 그 인재는 어떤 인재냐. 우수한 인재가 이제 예를 들면 경영 전공자를 뽑는다면은 대학에서 경영을 하고 대학원에서 경영을 한 사람을 사실 뽑았어요, 석사도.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대학에서 인문학을 하고 예를 들면 문사철을 가르쳐온 사람을 대학원에서 경영하는 사람을 더 우수한 자원으로 바꿨습니다, 제 개념을. 그래서 여기 그게 생각보다 잘 없어서 아예 2학년, 3학년 때 대학 2학년, 3학년 중에서 주요 대학에 가서 이제 우리가 미리 좀 계약을 해가지고 문학하고 철학하고 역사하는 사람을 미리 요청을 해가지고 우리 회사 입사하는 걸 이제 조건으로 해서 그 사람을 3, 4학년 때 또는 4학년 때 경영을 가르칩니다, 사실. 또 기술자도 물론 마찬가지고 금속정 이런 사람도 그러니까 이 서로 자기 학문만 배우지 않은 사람을 만들어서 아예 4학년 때 입사를 시키는 이런 개념으로도 지금 뭐 다 모든 이론을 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비중을 뒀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입사를 하면은 되게 제철소가 우리 광양 포항에 있는데 잘 안 가려고 해요. 본사에 이렇게 사무계가 앉아서 보니까 제철소 잘 모르잖아요. 포스코 제철소인데. 그래서 이제는 아예 1년간 부서 배치를 안 하고 제철소에 보냅니다. 그래서 교대 근무도 시키고 사무계를 말이에요. 기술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1년간 제철소에 보냈다가 저희들이 거의 데려오고, 그리고 해외 이렇게 체험도 시키고 해서 완전히 이 통섭형 인재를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현장을 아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가 이제 지배구조 말씀드렸던, 제가 지배구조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가장 투명하고 가장 이제 모범적인 지배구조를 갖고 있다. 그래서 해외 기관들이 평가할 때는 거의 포스코가 가장 좋은 지배구조를 갖고 있는 나라 회사로 평가됩니다. 한국에서는. 해외는 되게 일반적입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외부 평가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이 소위 이 지배구조 중에서 평가에 여기는 지금 제가 잘 자세히 잘 설명을 안 했는데 어떻게 사회공헌을 하느냐, 예를 들면 환경적인 문제, 포스코는 환경적인 문제 굉장히 어렵죠, 사실. 그러나 철강회사 중에서는 가장 환경적인 문제에 많은 투자를 하고 많이 신경을 쓰고 또 새로운 녹색 산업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저탄소 제품을 만들어 가느냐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개발 연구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사회공헌, 뭐 여러 가지 그 사회적인 봉사활동 또는 공헌 이런 데 투자하는 비율이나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이 소위 지배구조 우수 기업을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가장 그래도 모범적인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포스코의 미래 경영 또 앞으로 우리가 나갈 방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박수로.
감사합니다.